비트코인을 새로운 자산군으로 편입을 해야 되고 지금 최근 9년간을 봤을 때는 4.8%가 평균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투자 비중이었고 만약에 그 이상적인 투자 비중을 기관들이 투자를 했다라고 하면 비트코인 가격은 이론적으로 55만 달러에 도달해야 된다. 소서스왑을 소개합니다. 초고속 거래 완결성, 달러로 고정된 예측 가능한 수수료와 세계 최고 에너지 효율을 자랑하는 헤데라 체인 위에 구축된 탈중앙화 거래소 소서스왑. 소서스왑은 헤데라 native staking 보상을 최대한 활용한 staking 보상을 제공하고 잠금 기간이 없습니다. 헤데라 생태계 내 1등 DApp, 7,800만 달러를 웃도는 TVL, 최근 한 달 최고 성장률 70%를 기록 중인 DEX. 지금 메타마스크에서 헤데라 체인을 추가해서 시작해보세요. 소서스왑 디스코드를 방문하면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 헤데라 코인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물린 사람이 없다는 우상향 토큰 소서스왑을 지금 만나보세요. 알고란 in 미국 포트폴리오 이론에 따른 비트코인의 적정 가격은 7억이다. Feat 아크 Big Idea 2024라고 들고 와봤고요. 촬영 시각은 2월 2일 낮 12시 40분입니다. 이게 혹시 아실지 모르겠는데요. 올해도 나왔습니다. Big Ideas 이제 2024, 24년이니까 올해가. 사실 아크 인베스트가요. Big Ideas라고 해가지고 그 매해 뭔가 투자에 아주 거대한 큰 테마를 발표를 합니다. 보통 이제 10개로 발표를 했는데요. 올해는 이제 10개가 아니고 뭐 여러 가지 그 눈에 띄는 테마를 넣어놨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종목을 찝어준다라기보다는 앞으로 혁신이 어떤 방향으로 진행될까, 어떤 부분에서 혁신이 나올까를 제시하는데요. 투자의 큰 방향성을 읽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게 사실 Big Ideas가 예전에 아크가 잘 나갈 때는 사람들의 관심이 대단했어요. 근데 이제 아크의 수익률이 꼬라박고 난 이후로는 별로 관심이 없어졌는데 저희는 이 돈나무 언니는 일종의 뭐랄까 비트코인 시장에서도 약간 이 crypto 시장에서도 약간 상징적인 인물이다 보니까 아크의 Big Ideas를 올해도 갖고 와 봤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Big Ideas 2024의 올해 제목은 뭐냐면요. Disrupting the Norm, Defying the Future라고 해가지고요. 제가 인상적인 부분이 뭐였냐면 여기서는 약간 파괴적 혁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아크 인베스트입니다. 그래서 파괴적인 혁신을 시도하고 있는 기업에 투자한다라는 게 이제 아크의 투자 원칙인데요. 여기서 제가 인상적이었던 부분이 뭐냐면요. Innovation with a belief, 믿음과 함께 있다. 어떤 믿음이냐? 이노베이션이 키다.
이노베이션 핵심인데 그 이노베이션은 not only to growth, 성장뿐만이 아니라 but also to resilience, 회복 탄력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이노베이션 하면 성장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아크가 정의하는 이노베이션은 뭐다? 성장과 함께 회복 탄력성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크는 강조한다라는 거죠. 모든 투자자의 포트폴리오에 이노베이션을 전략적으로 배치하기를 이제 제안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아크가 생각하는 이노베이션, 혁신이라고 하는 건 성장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회복 탄력성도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서문에 나온 얘기예요. 자, 봤더니 이제 이런 여러 가지 투자 아이디어를 제공해 놨습니다. 이 가운데 제가 약간 그 crypto와 관련 있는 부분을 봤더니 비트코인 allocation, 비트코인 in 2023, smart contract를 봤고요. 디지털 월렛 부분을 봤더니 이건 좀 아니었고, 네, 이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순서는 비트코인 allocation이 먼저 있었는데 저는 비트코인 in 2023을 먼저 보겠습니다. 왜? 23년을 말하는 이유가 뭘까라고 해서 보고서를 봤더니 바로 회복 탄력성 때문이었습니다. 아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혁신에는 성장도 있지만 회복 탄력성이 있다라는 건데 비트코인이 바로 그 회복 탄력성을 23년에 증명해냈다라는 거죠. 실제로 지난해 비트코인 가격 흐름을 봤더니요, 155% 올랐습니다. 여러 가지 일을 거치면서 네, 이렇게 올라왔다라고 볼 수 있죠. 22년에 발생한 위기가 지금 회복 탄력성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23년에 어느 정도 해결이 됐습니다. 자, 뭐 어느 정도 해결이 됐다라는 거 볼 수 있는 게 뭐 대표적으로 오늘 나온 뉴스만 보자면 셀시우스가 파산 상태에서 벗어나서 30억 달러 채권자 분배를 시작했고요. 블록파이 같은 경우에도 5억 달러 규모의 고객 자금 1차 반환을 마무리했습니다. FTX도 이제 뭐 자산 뭐 빚잔치 다 해가지고 더 이상 거래소를 재개하지 않고 그 투자자들에게 다 100% 상환하겠다라고 발표하면서 22년에 일어났던 여러 위기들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되고 있어요. 3에로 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싱가포르에서 이 창업자들의 금융 활동을 막았고요. 루나 같은 경우에는 네, 지금 현재 SEC와 소송을 벌이고 있죠. 지금 현재 감옥에 있는 상태고요. 창업자가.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지금 다 거의 해결 단계에 들어섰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난해 봤더니요. 특히나 그 resilience, 제가 아까 회복 탄력성이라는 말을 드렸잖아요. 거기에 걸맞게 지역은행 위기가 났을 때 실리콘밸리나 아니면 시그니처 뱅크나 실버게이트 사태가 나면서 이게 보시면 안전 피난처 위기에 피난처로 부각이 됐습니다. 네, 세이프 헤븐이 됐습니다. Regional 지역은행이 무너졌을 때 뭔가 피난처 역할을 한 거죠. 이게 보시면 이렇게 이게 그 은행 지수거든요. 미국에 있는 은행 지수인데 은행 지수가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뭐 당연하죠. 은행들이 망하니까 은행 지수 떨어졌겠죠. 이 가운데 비트코인 가격은 오히려 올랐다라는 거죠. 돈이 풀리면서 비트코인과 뭐 나스닥 등 다 모든 위험 자산이 호재를 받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inscription이라고 해서요. 쉬운 말로 NFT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게 부각이 되면서요. 기존에는 비트코인이 transaction settlement, 송금 수단으로만 쓰였거든요. 송금 수단. 그런데 이게 inscription이 되면서 여기에서 BRC20 토큰도 발행을 하고 그 다음에 뭔가 NFT도 발행을 하다 보니까 네트워크로서도 비트코인이 영향력을 확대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규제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지난해 말에 무슨 일이 벌어졌냐라고 하면 CME가 바이낸스를 넘어섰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세계 최대 비트코인 선물 거래소의 지위로 올랐어요. 자, 규제 당국이 걱정하는 건 규제받지 않은 거래소가 시장을 좌우한다라는 점이거든요. 그런 점을 봤을 때 바이낸스가 너무 거래량이 많은 건 조금 우려스러운 부분이었는데 선물 시장에서 CME가 바이낸스를 넘어서면서 규제 당국의 규제를 받는 거래소, 합법적인 거래소가 시장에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게 되니까 비트코인에 대한 규제 리스크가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올해가 기대될 수밖에 없는데요. 주요한 촉매제로 뭘 꼽았냐면요. 저도 <laughs> 비슷한 걸 꼽았지만 역시나 비트코인 현물 ETF가 런칭했다라는 거고요. 비트코인 반감기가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고요. 비트코인 ETF의 런칭과 함께 뭔가 더 급격하게 진행된 면이 있지만 기관 투자자들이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을 자산의 일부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규제적인 측면에서도 발전이 있다라는 겁니다. 아까 바이낸스를 거래량을 추월해서 CME가 세계 최대 비트코인 선물 거래소가 지난해 말에 됐다라는 말씀드렸는데요. 바이낸스 역시 43억 달러의 벌금을 내면서 과거의 잘못은 덮어주는 대신에 앞으로는 굉장히 43억 달러를 납부하면서 되게 조건이 많았잖아요. 규제 감독을 굉장히 강화한다는 여러 가지 조건이 붙었잖아요. 그러면서 바이낸스 리스크도 좀 줄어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죠. 그런 네 가지 측면의 촉매제가 24년을 기대하게 만든다라고 하면서 이 비트코인이 혁신을 상징한 자산으로 적합한 이유가 바로 회복 탄력성도 역시나 23년에 증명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포트폴리오에서 과연 비트코인의 역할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아크가 뜯어봤습니다. 자, 비트코인을 봤더니요. 디지털 자산은 새로운 자산 클래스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과 같은 새로운 디지털 자산은 새로운 자산 클래스다라는 건데, 참고로 제가 여기서 한글로 이렇게 써놨잖아요. 이거는 제가 그냥 그 아크의 문서를, 보고서를 DeepL이라는 자동 번역기로 돌린 겁니다. 그래서 아크의 연구에 따르면요, 비트코인은 기관 포트폴리오에서 전략적으로 배분할 만한 가치가 있는 독립적인 자산 클래스로 부상을 했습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산 클래스가 지금까지 뭐가 있냐 봤더니 비트코인 여기 이렇게 돼 있고요. 상품, 뭐 금을 포함해서 상품이 있고, 부동산이 있고요, 채권이 있고요, 주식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2000년대 들어서 새롭게 부상한 게 바로 비트코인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봤더니요. 지난 7년 동안 비트코인의 연평균 수익률은 약 44%인 반면 다른 주요 자산의 수익률은 평균 5.7%에 그쳤습니다. 지난 7년을 봤더니 수익률이 이래요. 지난 6년은 이렇고요. 지난 5년은 이렇고 최근 4년, 최근 3년 이렇게 봤어요. 어쨌든 연평균으로 봤더니 44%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다른 자산은 별로 좋지가 않죠. 네, 5.7%니까 비트코인이 월등하게 수익이 좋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아크가 강조한 건 바로 타임입니다. 타임. 얼마나 오랫동안 투자할 거냐라는 건데요. Not timing. 타이밍, 언제 들어가지? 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 투자할 건지를 묻는 겁니다. 자, 2011년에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2011년 투자했으면 <laughs> 사실 얼마를 들고 있던 간에 다 이제 초록색이네요. 이게 색깔이 진할수록 초록색에 가까울수록 수익률이 높은 걸 말하는 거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2011년에 투자를 했으면 뭐 500일을 들고 있었건 1000일을 들고 있었건 무조건 플러스입니다. 근데 이제 12년 초에 좀 투자를 시작했다라고 싶으면은 만약에 500일 이하로 들고 있었으면 빨간색 마이너스였을 텐데 역시나 이것도 투자 기간을 늘렸더니 초록색으로 변해 있었죠. 12년도 마찬가지입니다. 14년에 봤더니요. 14년에 투자를 시작했으면 한 1000일 동안 들고 있었다라고 하면 마이너스였을 텐데 그 보유 기간이 늘어나자 다 플러스로 바뀌었습니다. 18년, 19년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유 기간이 짧을 때는 마이너스, 손실폭이 어마어마했지만 빨간색이 진할수록 손실폭이 큰 겁니다. 보유기간 늘리니까 다 플러스로 바뀌었어요. <laughs> 이게 뭐냐, 존버는 승리한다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21년과 22년을 보자면 거의 빨간색이에요. 왜? 아직 보유기간이 존버라고 보기에는 사실 뭐 1000일이면 <laughs> 짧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네, 이 아주 긴 홀딩은 4,500일 뭐 이것과 비하면 짧은 거죠. 여기 보면 이제 빨간색인데 타임이다. 얼마나 오랫동안 보유하고 있느냐가 비트코인의 수익을 결정한다. 투자자들의 수익을 결정한다라는 걸 바로 보여주는 표죠. 자, 그런데 기관이 포트폴리오 하나로 편입하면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 이게 포트폴리오 이론에 따르면요. 자산 간의 상관관계가 적을수록 위험은 낮추고 기대 수익은 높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이게 포트폴리오 이론이라고 해서 모든 기관 투자자들이 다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각 자산군의 이제 그 상관관계를 봤더니 최근 5년간 그 비트코인과 다른 자산 간의 상관관계가 0.27에 그쳤다라는 거예요. 상관관계가 낮을수록 투자를 했을 때 위험은 낮추고 기대 수익은 높일 수 있거든요. 그 관점에서 보자면 비트코인이 투자하기에 굉장히 좋은 자산이다라는 거죠. 실제로 한번 봤습니다. 위험 조정 수익률이라고 해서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위험은 낮추고 기대 수익을 높일 수 있는 그 계산을 했는데 이 계산은 좀 복잡하니까 그냥 저는 나온 걸 보겠습니다.
위험조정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비트코인의 투자 비중은 얼마냐를 봤습니다. 매년 말 기준 5년입니다. 그러니까 2015년이니까 2011년부터 2015년까지 비트코인, 골드, 상품, 채권, 주식을 얼마큼 투자했을 때 최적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느냐를 봤더니 2011년부터 2015년까지는 비트코인 0.5%, 골드는 제로, 상품 제로, 채권, 이때는 채권을 때려 넣었어야 되네요. 82.5%, 주식 16.9%를 넣었어야지 최적의 수익을 거둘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2012년부터 2016년까지는 예, 뭐 이렇게 비중이 되고 있고요. 봤더니 2023년이니까 이게 2018년부터 23년까지는 18년이 아니고 언제냐? 2019년부터 5년이니까 19, 10, 20, 21, 22, 23 이렇게 네, 5년간은 비트코인을 19.4, 골드를 40.7, 상품 9.6, 채권 제로입니다. 주식을 30.3%를 넣고 있어야지 최적의 수익을 거둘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봤어요. 5년 단위로 볼 때 비트코인에 투자할 경우 지난 9년 동안 위험 조정 수익률이 극대화를 됐는데 얼마를 평균적으로 투자했을 때 수익이 제일 좋았냐를 보니까 4.8%. 이 평균을 딱 내봤더니 4.8이에요. 네. 2015년, 11년부터 15년까지는 0.5를 투자할 때가 가장 수익률이 높았다. 위험 조정 수익률이 높았다는 말씀 드렸죠. 그래서 2015년부터 2023년까지 매년 말 기준 5년 단위로 투자했을 때 평균 4.8을 투자했으면 가장 수익률이 좋았습니다. 다만 2019년부터 2023년까지 5년간은 비트코인에 19.4%를 넣었어야지 가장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봤어요. 만약에 지금 글로벌 투자 가능 자산이 250조 달러에 달합니다. 만약에 1%, 기관들이 1%를 자기 포트에 넣었어 라고 보면 이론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은 12만 달러가 돼야 됩니다. 아까 여기서 보여드렸던 대로 최근 9년간 위험조정 수익률 평균, 극대화를 위한 평균을 봤더니 4.8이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4.8%를 평균적으로 기관들이 편입을 했다, 비트코인이 편입을 했다, 비트코인을 편입했다라고 치면 55만 달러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최근 5년간 19년부터 23년까지 비트코인을 19.4% 넣었을 때 가장 포트폴리오 수익이 높았거든요. 위험조정 수익률이. 그러면 만약에 19.4는 너무 <laughs> 어마어마한 숫자긴 한데 그러면 비트코인 가격은 23만 달러가 돼야 됩니다. 19.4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너무, 너무 어마어마한 숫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평균만 생각해도 55만 달러가 이론적으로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55만 달러면 네, 한 7억 원이 넘는 거죠.
그리고 그게 아니라 보수적으로 잡아서 기관들이 1% 넣을 수 있지 않겠어요? 위험조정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 자산 배분 차원에서 그렇다라고 하면 12만 달러까지는 이론적으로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론적으로 가능한 가격은 7억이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아크의 그 빅 아이디어 2024에 나온 또 주목할 만한 게 smart contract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비트코인 allocation에서 보면 비트코인 얘기를 했다면 이 smart contract에서는 다른 알트코인 얘기를 합니다. 그 가운데 특히나 금융 시스템과 블록체인의 만남을 주선할 수 있는 smart contract, 그러니까 layer 1 얘기가 조금 나옵니다. 이게 뭐냐? public 블록체인에 배포된 스마트 계약은 기존 금융 인프라에 대한 대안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융 인프라, 이걸 public 블록체인 위에서 smart contract를 통해서 구축되는 걸로 봤죠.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stable coin입니다. Stable coin이요, USDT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 위에서, 트론 위에서, 솔라나 위에서, 여러 가지 체인 위에서 stable coin이 발행이 되죠. Stable coin 일일 활성 주소를 봤더니 이렇게 급증했습니다. 제가 놀랐던 건 뭐냐면요. 지난해 총 송금 규모, 물론 stable coin이 결제보다는 송금으로 많이 쓰이긴 합니다만은 송금 규모만 놓고 보자면 페이팔이나 마스터카드보다도 규모가 더 큽니다. 네. 10조 달러였어요. 10조 달러. 물론 비자는 15조 달러네요. 이게 어마어마하죠. 네. Stable coin의 송금 규모가 마스터카드의 송금 규모를 넘어섰습니다. 이미 지난해에요. 자, 그리고 이 layer 1, 이 블록체인이 쓰이는 곳이 또 어디가 있나요? 네, 바로 금융자산의 토큰화. 이 래리 핑크가 말한 앞으로는 모든 자산이 다 토큰화 될 거다라는 얘기 하잖아요. 토큰화가 되려면 그 기반이 된 체인이 있어야 되죠. 다 봤더니 토큰화된 국고 자금의 가치를 봤습니다. 초반에는 스텔라 체인 위에서 뭔가 발행이 되면서 대부분 스텔라였는데요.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비중을 늘린 곳이 어딘가요? 이더리움 위에서 많은 채권들이 발행이 됩니다. 최근에 나온 뉴스인데요. 블록체인 자산운용사 슈퍼스테이트가 미국 재무부 채권의 토큰화 펀드를 출시했는데 어디서 했냐? 이더리움 체인 위에서 했습니다. 아직까지는 layer 1 가운데 이더리움이 가장 많이 쓰이고 있다라는 거고요. 다만 이 아크 빅 아이디어 2024에서는 layer 1 가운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사실 그 과거부터 조금 주목하던 거였고요. 제가 여기서 2024에서 느낀 건 뭐냐면 솔라나도 주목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더리움과 솔라나 두 개의 layer 1에 주목을 하면서 약세장에서 프로토콜을 개선한 개발자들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POW에서 PoS로 성공적으로 전환한 것, 전환에 따라서 지금 이제 staking된 이더가 이렇게 많이 늘어난 것, 이걸 꼽았고요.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솔라나의 문제가 뭐냐? 22년에 한창 잘 나갈 때 소위 말해서 자꾸 뻑이 났습니다. 체인이 스탑이 됐어요. 그런 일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이게 이제 여기서 운영되다가 스탑, 운영되다가 스탑, 운영되다가 스탑 했는데 이게 보시면 지난해 하반기부터는 3월 이후로 스탑이 안 되고 계속 잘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솔라나는 연속 가동 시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사실 이게 멈추는 게 좀 말이 안 되긴 한데 어쨌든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던 걸 솔라나가 극복을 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레이어 1 같은 경우 이더리움과 솔라나를 주목했다 말씀드렸잖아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레이어 2를 주목을 했습니다. 레이어 2를 통해서 이더리움이 확장됐다라는 거죠. transaction을 확장하고 비용도 줄였습니다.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monolithic 체인의 강점에 주목했어요. 이게 보자면 이더리움의 레이어 2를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복잡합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심플하죠. 이 구조만 봐도. 단순한 아키텍처를 유지하며 주목을 받았다라면서 솔라나의 monolithic 체인의 강점에 주목을 한 겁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이 솔라나나 이더리움 같은 퍼블릭 블록체인이 금융 인프라로서 중요하냐라고 봤을 때 스마트 계약을 통해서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글로벌 금융자산의 가치가 2000년에 140조 달러였는데 이게 지금 2020년에는 510조 달러로 커졌어요. 이 자산의 가치가 굴러가게 만드는 글로벌 금융 서비스 수익이 5조 달러에서 2020년에 17조 달러로 늘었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연간 수익이 20조의 달러에 달하는 금융 서비스 산업의 총 수익률은 전체 금융자산 가치의 3.3%죠. 3.3%나 서비스 수수료로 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만약에 스마트 계약을 도입을 하면 절감할 수 있다는 거죠. 뭐 이게 사실 뭐 정확하게 그 1대1 매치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보자면 고객 확인을 하는데 현재 시스템으로는 개별 인증당 1,500달러에서 3,000달러 이상이 드는데 여러 기관에서 통합 디지털 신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비용이 훨씬 싸지고요. 나스닥 상장 수수료 같은 경우에 리스팅당 27만 달러가 들고요. 연간 52달러에서 아니요. 52달러에서 108, 50, 아, 52달러가 아니라 52,000달러에서 118만 달러? 이게 뭐 그 연간 유지 비용도 있잖아요. 카이가 그 비용이 얼마 어마어마하게 드는데 오히려 스마트 계약을 도입하면 글로벌 배포를 통한 직접 DEX 상장이 가능한, 이거 뭐 엄청 싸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비용을 줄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1대1 매치가 가능하냐 부분에 있어 신뢰도 부분에 있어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가야 할 길은 멀지만 어쨌든 이론적으로 비용 절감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봤더니 smart contract를 통해서요, 2030년에는 4,500억 달러의 수수료 창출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여기선 지금 20년 기준으로도 17조 달러가 지금 금융 서비스 수수료로 나가고 있는데 이걸 스마트 계약을 도입하면 획기적으로 줄일 수가 있고 30년에는 4,500억 달러의 수수료 창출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 프로토콜을 가능하게 하는 체인이 바로 솔라나와 이더리움을 아크 같은 경우에는 주목을 했습니다.